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이브로 하부를 많이 했더니
어,
아, 네.
너무 보기 힘들다 그래서.
저도 오랜만에 찍습니다.
네. 네.
아, 그런가?
<laughs> 네.
그런가요?
아니, 라이브를 해도 계속 찍었잖아요, 그래도.
아, 그래도 이렇게 또 각 잡고 찍기는 오랜만이라
네.
네.
가지고.
그렇죠. 자, 이 모델 3 그 최저 지상고를 궁금해하시는 분이 많아서 6000대 알루미늄을 가지고 이렇게 바를 한번
네. 네.
세워보았습니다.
네.
만들어서 이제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게 지금 요 길이가 135라는 이야기죠.
네, 그렇죠.
바의 길이가 예.
예, 네.
140mm짜리고 여기 130mm짜리가 있습니다.
네, 요게 이 차고가 130이라고 그랬었죠? 네, 제원표상에.
제원표상에.
어.
근데 가장 낮은 부분이 여기가 자키 걸리는 부분인데요.
네.
여기가 130mm가 좀 넘어요.
넘죠.
138, 7?
네.
네, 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요 135mm 기준으로 봐서는 약간, 네, 140mm가 살짝 안 들어가요.
또 간극이 좀 있습니다. 네.
1mm 정도? 139? 네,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그 정도 될 것 같죠? 네, 네.
그 안쪽으로 이렇게 돌아보세요. 안쪽으로 돌아보시면, 여기가 이제 배터리 커버 쪽인데 155가 정확하게 들어가요.
네.
155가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예, 딱 맞습니다. 155mm 정도로 보여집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이렇게 좀 돌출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한 150mm 정도라고 보여져요.
그렇죠. 네, 네.
배터리가. 예, 그게 한 5mm 정도 되니까 아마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저 지상고가 요 정도면은 코나가 160mm라 그러는데 거기 한 10mm 정도 차이, 예, 1cm 정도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승용차에서 못생긴 길이 갑자기 꺾이는 언덕 가다가 갑자기 평지가 되는데 바닥 살짝 긁을 때가 있잖아요.
네. 네.
예? 그런 데만 피하면 다 괜찮다.
네. 그렇죠. 그런 데만 피하면 괜찮습니다. 요게 뭐 어떤 분은 이제 티타늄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아, 케이스가요?
네, 뭐 밑에를 티타늄으로 덮어놨다. 티타늄 소재는 아닌 것 같은데, 그죠?
양 PD가 헤딩을 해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
제가 머리 강성 한번.
그런데 이제 글쎄요, 티타늄 요게 이 소재가 뭐냐면은 이게 스마트폰 케이스에 많이 쓰이는 소재예요.
글쎄요.
예, 그래서 6081이라는 소재인데 보통 요게 스마트폰의 그 프레임이나 그 고급형 노트북의 그 알루미늄 합금 요거에 들어가요.
알루미늄 케이스. 예, 예.
요 정도가 이제 전자 제품에 들어가는 가장 좀 괜찮은 7000대도 뭐 들어가는 게 있긴 있는데 그 고급 오디오 뭐 이렇게 들어가는데 요런 것들을 이제 그 알루미늄 합금 중에서 고강도 알루미늄 합금이라 그러고 2024 AL2024가 이제 두랄루민, 뭐 초두랄루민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7005, 7075인데 보통 요걸 이제 CNC로 가공을 하다 보면 요것도 가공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리고 가격이 좀 비싼데 요거보다 7000대가 요게 한 5배 정도 비싸요. 5배. 구입을 해보면. 근데 그 7000대의 초초 두랄루민보다 티타늄이 한 3배 정도 비싸거든요. 그리고 이 7005나 7075는 그 슈퍼카에 들어가는 그 초초 두랄루민 슈퍼카에 들어가요. 물론 뭐 그 비행기 동체에도 들어가고 뭐 이렇게 다양하게 들어가는데 그거에 한 두세 배 이상 되는 소재를 이렇게 다 깔아놓을 리가 있나요?
그러게요.
이게 단가가 나오나? <laughs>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찾아보니까 그 전면에 배터리가 들어가는 전면에 이렇게 충격 받으면 그 전면에 충격을 견디기 위해서 이 티타늄 바로 보강을 했다라는 얘기는 봤는데 이 밑에를 다 티타늄으로 했다.
네. 네.
그거는 못 봤거든요. 예, 그건 어디에서도 보질 못했어요. 그래서 그 자료를 어디서 보고서 말씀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전체가 다 티타늄으로 덮여 있다라는 얘기를. 예. 혹시 차주분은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없어요.
네.
티타늄 바를 보강만 했다 정도만 본 적 있어요.
그렇죠?
네, 바로 보강을 했다 정도?
예. 근데 이게 티타늄을 이걸 다 덮을 정도면 이 배터리도 배터리지만 이 커버 쪽의 가격도 어마무시하거든요. 근데 모델 3에서 이렇게 했다? 약간 좀, 예, 합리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제가 확인 안 해본 거기 때문에 일단 뭐 어느 분이 뭐 자석 안 붙는다고 티타늄 맞네 이렇게 하셨다고 하는데 <laughs> 예, 예, 뭐 이것도 안 붙어요.
아, 그래요? 일단 자석은 안 붙습니다. 예.
이것도. 예, 이것도 안 붙습니다. 예.
안 보는 거야, 맞.
붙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laughs> 예, 예, 자석이 안 붙는 금속이 많아요.
<laughs> 으이그.
네.
그러니까 이게 그걸로 알 수는 없고요. 어쨌든 티타늄은 글쎄요. 예. 뭐 우리가 확실하게 문서로 확인한 건 아닌데 일단 이 배터리만 해도 가격이 상당하단 말이죠.
그러니까 현실적인 금액 감각으로 봤을 때 티타늄을 써갖고 우리나라에서 팔면서 5천만 원, 6천만 원, 7천만 원 받을 수가 있을까?
배터리. 네. 그렇죠. 예.
그런 걸 봤을 때 아닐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그렇죠.
네.
아닌 것 같은데 라면서 네.
그렇다고 뭐 아니라고 확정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예, AL6110 들어갔네요.
네.
예. 그래서 요 AL6110이니까 요거 이렇게 찾아보시면 대충 요게 어느 정도 되는 알루미늄 합금인지 뭐 인장 강도, 항복 강도 그게 나옵니다. 예.
저희를 보는 건가요?
네.
그래서 요렇게 들어가 있는데 요게 double wishbone 방식인데 위쪽에는 이제 double wishbone이 저렇게 있어요.
네, 있어요. 저기 보시면 얘가 위쪽 20원이죠.
네. 그런데 위쪽은 강이죠?
네, 강의에 자석 붙어요.
예, 위쪽은 강인데 아래쪽은 알루미늄 합금으로 되어 있어요.
예.
음.
네, 그 다음에 너클도 알루미늄 합금입니다.
예.
그 너클 좀 비춰봐 주세요.
네.
아, 조명.
너클이 여기 있어요.
네, 그래서 저런 식으로 고급차에 흔히 사용되는
네.
네.
그 위쪽에 W25 링크하고 잡아서 이런 식으로 휘어져서 들어오는 방식의 그 너클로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요게 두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 테슬라 마크 들어가 있고 되게 두껍잖아요. 예, 그래서 어떤 분들은 어우 되게 두꺼우니까 엄청 강하죠? 이렇게 설명을 하시는데 원래 요게 6000대 아니면 6110 정도면 이 탄소강보다 많이 약해요.
음.
많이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껍게 가야 돼요. 두껍게 가지 않으면 이렇게 절곡판이라 그래도 이렇게 탄소강은 요런 정도로 얇게 해서 절곡을 해놔도 굉장히 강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알루미늄 합금이 요 정도의 강성을 내려면 이 정도 두께로 가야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두껍게 가는 거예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벼워요, 더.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써도 무게의 이점이 있는데 뭐 이거에 비해 가지고 뭐 반 이상 가볍고 그러진 않아요. 뭐 살짝 가벼운 정도니까 무게에서 살짝 이점을 주고 또 이렇게 면적이 넓으니까 이게 공진주파수와 이 반응하는 특성들이 좀 더 유연하고 세련되죠. 요렇게 구성을 해놓고 눈을 딱 보고 아 이러니까 얘는 하체 성능이 좋다. 뭐 이러니까 하체 성능이 나쁘다. 이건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Simulink를 통해서 다양하게 동작들을 이리 붙여보고 저리 붙여보고 하중을 걸어보고 가상의 상태에서 실험을 한 다음에 어느 정도 범위가 좁혀지면 또 깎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수정하고 수정하고 해서 최종적으로 나온 겁니다. 그래서 눈으로는 볼 수는 없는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W25이라 하중을 받았을 때 어떤 식으로 변화가 되는지 해석이 어려워요. W25는 특히나 어렵습니다.
한 가지 쉽게 알 수 있는 거는 저기 upper arm을 보시면 upper arm이 바퀴 쪽으로 가면서 날이 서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하중을 더 받으면 더 당긴다는 이야기니까 그냥 마이너스 camber 잡히겠구나.
그렇죠. 네.
뭐 그 정도.
그래, 그 정도만. 네.
예, 그 정도는 볼 수 있는 거죠.
예, 그 다음에 toe control은 어떻게 되는지 지금 이 상태에서는 보이지는 않아요.
저기 있어요.
그래서 요런 것들은 이제 하중을 받았을 때 좀 복합적으로 움직이면서 아마 뭐 동작이 나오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하여튼 고급차에 맞는 재료가 쓰여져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쓰려면 이래서 이게 비싸니까 안 쓰는 거예요.
네.
예, 그리고 5,000대에서 6,000대, 6,000대에서 7,000대 이게 알루미늄이 올라가면 가격이 몇 배로 비싸지거든요. 엄청나게 비싸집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또 뭐 그 티타늄으로 또 가버리거나 <laughs> 이래버리면 또 이게 또 장난 아니고, 거기에 또 카본 같은 소재라 그러면 카본으로 안 만들기가 쉽지 않은 게, 카본이 이제 단방향으로는 힘을 잘 받는데 복합적인 방향, 특히 직각으로 오는 방향을 좀 힘을 못 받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그 직조를 감을 때 다양한 패턴으로 감아서 다양하게 들어오는 진동을 잘 견딜 수 있도록 해놔야 되기 때문에 암으로 만들기가 어려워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카본이 이제 평면적이거나 평면을 약간 누른 듯하거나 이런 쪽은 가공이 어렵지 않은데, 이런 식으로 정말 완전 입체적으로 각도가 이 방향도 아니고 원형 기둥도 아니고 꺾여가면서 이 단면적도 막 변화가 복잡하고 이런 건 만들기가 쉽지 않다.
예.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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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GF에서도 카본 서스펜션 낸다고 했는데 아직 소식 없어요. 그만큼 어려운 소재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알루미늄 합금이 사실은 그래서 이런 데 사용하기가 그래서 좋아요. 가공성이라든지 또 진동 주파수를 잡는 특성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다 좋은데 문제는 비싸죠. 이 6000대 알루미늄이 강에 비해서 엄청나게 비싸요. 이렇게 두껍게 가야 돼. 그러니까 고급차에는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좀 저렴한 차는 그래서 못 씁니다. 이런 식으로 강으로밖에는 못 써요. 드라이브 샤프트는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바로 나갑니다.
네.
그리고 정중앙에 이렇게 딱 위치해 있어요.
네, 네.
이게 뭘까요, 양 PD?
모터.
모터?
변속, 아, 몰라요? 뭐예요?
<laughs> 네.
여기가 모터고, 모터에서 출력이 나오면 회전이 삥 돌면 얘하고 얘하고 이제 평행한데 거리가 있잖아요.
어, 어,
네.
네.
거리가 있는 만큼 기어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얘가 100바퀴 돌 때 얘는 10바퀴만 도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얘는 10,000rpm으로 돌고 있는데 얘는 1000rpm으로 돌아서 200km가 되고 뭐 이런 식이 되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이걸 감속기라 그래.
네.
아, 감속기.
이게 보통 모터는 이게 모터 회전수를 예를 들어 세탁기도 모터가 뭐 5000 RPM으로 도는데 통을 5000 RPM으로 돌릴 수 없잖아.
음, 음, 터져.
그럼 통이 어떻게 되겠어? 튀어나가지.
응, 응.
통이 어지러 죽지. 그러니까 그걸 적당하게 견딜 수 있을 정도로
감속해주는 거야?
속도를 줄여주는 거야.
속도를 줄여주는 게 이 감속기와 그걸 조절하는 게 이제 모터 드라이버.
음,
인버터를 또 모터 드라이버라고 하는데 그 안에 모터 드라이버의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음, 음,
거기에 뭐 승압 반도체도 들어가 있고 컨버터도 들어가 있고 뭐 인버터 역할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기능을 하는데 이런 것들을 그냥 보통 모터 드라이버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왜 변속기가 필요 없냐면 변속기는 효율 구간이 제한돼 있으면 그 제한된 구간을 효율적으로 변속을 통해서 끄집어내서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필요한 장치예요. 그러니까 내연 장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최대 토크 구간, 최대 출력 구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리고 리니어하질 않아요. 그러니까 출력이 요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올라가냐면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가요.
음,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그 가장 잘 나오는 구간이 있어요. 그 잘 나오는 구간의 효율을 최대한 활용해서 토크가 떨어지는 부분에서 표가 안 나게 이 동력을 끌어쓸리기 위해서 7단, 8단, 9단 뭐 이런 변속기가 필요한 거예요.
음,
그런데 이 전기 모터는 이 전력이 딱 공급되면 처음부터 최대 토크가 팍 나요. 그러니까 얘는 별로 이걸 변속을 통해서 바꿔줄 필요가 없어. 대신 회전수를 통해서 바퀴로 전달되는 그 회전수만 조절해주면 되니까 그냥 감속기만 있으면 돼요. 그런데 왜 변속기가 필요한 차가 있느냐? 왜냐하면은 이제 이게 모터가 빠르게 돌다 보면 회전수가 높다 보면 저항이 발생을 하거든. 그렇기 때문에 그 저항으로 인해서 출력 저하, 토크 저하 현상이 벌어져요. 그러니까 토크가 떨어지게 되면 출력도 떨어지죠.
이제 모터가 엔진에 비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회전해요. 뭐 12,000rpm 막 회전하는 두 배 속도로 회전한다고 쳐도 저속에서의 토크를 충분히 살리려면 얘가 12,000일 때 정말 300km 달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니죠. 예.
300km 달리도록 기어비를 낮춰놓으면 출발할 때 왜 이렇게 힘이 없어?
그렇죠.
막 이래 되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출발할 때도 힘차게 만들어 놓으면 얘의 최고 속도는 180, 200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400마력 되는 차가 180밖에 안 나와?
예. 그렇죠.
이상하잖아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얘는 12,000rpm에서 아예 다시 8,000rpm으로 1.5배 낮춰주고 대신에 기어비를 1.5배 늘려주면 그러면 200이었던 게 1.5배가 되면 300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속도가 회전수가 바퀴에서 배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회전수를 바꿔주면 여기에서 처음부터 출력이 나와가지고 그걸 제어하는 그 특성도 살리면서 고속까지 가는 건데 그때 변속기가 필요한 거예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근데 만약에 그 상태에서 이거를 300으로 올리려 그러면 이 상태에서 회전수를 계속 올려줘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모터가 효율이 안 나오고 그 전력을 계속 승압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300km까지 어마무시한 속도로 나겠네요.
그렇죠.
막 그냥 막, 예.
그래서 이제 지금은 보통의 승용차들은 변속기를 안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완전 스포츠를 지향하는 최고속을 지향하는 모델에서는 2단 변속기 정도를 쓰고 있는데,
그렇죠. 예, 예.
스포츠성을 지향하는 모델은 그 모델은 계속 2단 변속기 내지는 3단 변속기로 가려고 할 거예요. 그리고 일반적인 모델에서도 2단 변속기, 3단 변속기를 채용하려는 움직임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2단 변속기를 채용해 놓으면 낮은 작은 용량의 모터를 가지고도 저속에서 사람들이 풀악셀 할 필요 없이 그냥 200마력이 아니라 150kW가 아니라 100kW짜리 모터를 달아도 값싼 변속기 하나 달아놓으면 180까지 나가면서도 가속 시내 구간에서도 별로 답답하지 않은, 그러니까 좀 더 저렴한 전기차를 만들 수 있다라는 차원에서 일반 일상적인 차에서도 2단 변속기 내지 3단 변속기를 채용하려는 움직임이 있어요.
그렇죠. 음, 음, 음. 그럴 수 있죠. 예. 네. 네. 근데 아마 그 변속기를 다는 것보다는 커플링으로 나올 것 같아요.
네.
그 감속기에서 변속 기능까지 해주는 커플링으로 아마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뭐 사륜이라든지 뭐 LSD도 이제 커플링으로 많이 쓰잖아요. 작은 차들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아마 감속기의 어떤 성능이 좀 더 이렇게 좀 회전수에 따라서 좀 다양하게 그 회전수도 바꿔줄 수 있는 뭐 그런 복합적인 장치로 진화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굳이 시내 영역에서 이렇게 변속을 할 필요가 없는 그 정도의 특징이니까 요렇게 되면은 그래도 뭐 한 200km까지는 그냥 뭐 그냥 쭉 나거든요.
네.
예.
보통 사람은 별로 불편 못 느낄 정도가 되는 거죠.
아, 200까지 내면 안 되죠. 예, 안 됩니다.
안 되죠. 네.
예, 여기 지금 모터가 들어가는 여기에는 이제 유도 방식의 모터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유도 방식의 모터는 이 안에 stator가 있고 그 안에 회전자가 있잖아요. 네, 회전자에 영구자석을 안 씁니다. 그러니까 전자석을 쓰죠. 그러니까 어떤 분이 그 요 안에 그 우리가 영구자석 네오디뮴 들어가 있다 그러면은 댓글로 네오디뮴 아니거든요.
음.
그냥 쇳덩어리거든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유도 모터 생각하시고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원래 이 테슬라는 이 유도 모터 방식을 썼어요. 모델 X까지도.
음.
왜 유도 모터를 썼냐면 이 사명이 테슬라잖아요.
음.
근데 이 테슬라 사명의 이름을 딴 니콜라 테슬라라는 전기 기술자가 이 전동기를 발명한 사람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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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사람이 그 2상, 지금 여기서 쓰는 게 3상 교류 모터인데 2상 교류 모터를 발명을 했는데 그 2상 교류 모터가 유도식이에요.
음. 음.
그리고 전동기는 거의 다 유도식이에요. 그래서 그 전자석을 사용을 해서 회전자로 돌리는 방식이고 이 네오디뮴 영구자석을 쓰질 않습니다. 그래서 최초로 그렇게 개발을 해가지고 요거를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에디슨이 에디슨 전기회사를 설립을 해가지고 에디슨이 이 직류를 송전망에 깔으려고 했는데 테슬라가 야, 직류를 깔아버리면 직류는 한 방향으로 흐르는 전기인데 멀리도 못 가고 전력 손실이 너무 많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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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초당 극성을 여러 번 바꾸는 교류여야 이게 멀리 가고 또 송전 손실도 없다.
음. 음.
그래가지고 박터지게 싸우다가 합의가 안 되니까 나 나가버릴 거야. 테슬라가 이제 크로아티아 출신의 괴짜 기술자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가서
그러니까 에디슨 회사에 고용돼서 일하고 있다가, 응?
그렇죠. 에디슨 회사에서 많은 그 일을 했고, 포드도 에디슨 전기회사에서 일을 했었던 기술자였는데, 그러다가 이제 당시에 1890년도에 이제 미국의 송전 시설이 이제 깔리기 시작하면서 이제 DC 대 AC 이 대립이 있었단 말이에요.
응.
그런데 이제 테슬라는 교류 발전기를 그 전동기를 개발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 특허를 웨스턴 유니온사에 팝니다.
네네네.
그래서 웨스턴 유니온사가 그 테슬라가 발명한 전동기로 이제 교류 사업에 박차를 가해서 결국 미국 전역의 교류가 퍼지게 되죠.
그 미국의 전기의자 사용 도구가 왜 생겼는 줄 알아요?
고문하려고.
아니에요. 그 에디슨이 만든 거예요.
아니에요? 고문하려고.
에디슨이 왜 만들라 그러냐면 에디슨이 그 교류가 이렇게 위험하다 그래서 그 교류 장치로
그렇지.
보여주려고.
처음에는 고양이, 개, 원숭이로 실험을 해서 이렇게 죽는다. 이걸 언론에 흘렸고,
그러니까 사람이 직류가 이렇게 흐를 때는 전류량이 엄청 많지 않으면 전압이 좀 높아도 괜찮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근데 교류는 220볼트만 드르륵 해도 그냥 맛이 가잖아요.
그럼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만큼 위험하다는 거를 이제 보여주려고 에디슨이 만들었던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1895년에 그 처음 그거를 도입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 사형수의 교통을 덜어주고 싶다. 아니지. 그러니까 교류 지형의 그 나쁜 소문을 퍼뜨려서 교류가 이렇게 위험한데 이걸 송전으로 할래.
해보자.
이러려고 해서 만든 거예요, 그게. 그래서 1970년대까지 사용이 됐었었죠. 그러니까 천재의 추악한 면이지. 예.
음,
그러니까 기업적인 그 경쟁에는 피도 눈물도 없는 거야.
맞아.
근데 테슬라는 그런 정치적인 행보를 못했어요. 근데 에디슨은 그런 걸 했었는데 결국은 이제 교류가 뭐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송전에 적합하다 그래서 에디슨이 졌고, 그 다음에 그때 당시에 이상 그 유도 그 교류 발전기를 웨스턴 그 유니온사가 나이아가라 폭포에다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수력으로 최초의 수력 발전소.
수력 발전기.
음,
그게 최초의 수력 발전소예요. 그래서 그 테슬라로부터 따왔기 때문에 테슬라에서는 우리는 유도 모터 쓸 거야. 그래서 유도 모터를 쓴 거예요. 그리고 이제 테슬라에서 유도 모터 쓰면 이 안에 들어간 그 네오디뮴이나 디스프로슘 같은 게 이제 희토류 영구 자석인데 여기 네오디뮴을 많이 쓰는데 이거 안 쓰니까 우린 희토류도 안 써. 그러니까 얼마나 친환경적이야라고 한 거죠. 근데 이제 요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아무래도 동기형 모터에 비해서 이 저속 토크라든지 회전 특성, 뭐 제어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유도형이 좀 까다로워요. 이렇게 그 동력 모터를 쓸 때는. 그래서 지금은 네오디뮴 자석을 크게 안 써도 효율이 나오는 기술이 이제 개발이 돼서 이렇게 희토류 많이 쓰지도 않고, 그 다음에 또 이러잖아. 그 리튬이 없는데요 하고 막 쓰다가 찾아보면 막 생기잖아.
음.
음?
예전엔 희토류라 그랬는데 그게 무슨 이제는 희귀한 덜 희토류.
예. 예. 이제는 덜 희토류. 예.
희토류. 안 희토류.
좀 가면 이제 안 희토류도 될 수도 있고.
희토류.
그러니까 막 찾으면 필요가 없어서 안 찾을 때는 희토류라 그랬는데 필요해서 막 찾으니까 여기저기서 막 나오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후륜은 동기형, 여기는 유도용으로 지금 쓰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앞으로는 아마 유도용으로 안 쓰고 이제 동기형으로 쓸 거예요.
다, 아니, 예, 예.
예, 근데 지금 요렇게 해서 전륜 후륜은 쓰고 있어요.
네.